부추는 피를 맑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의 식습관을 고려하면 당뇨병과 돌연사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모르셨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추를 약으로 만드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건강한 동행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넘버원 건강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몸속 세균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바이오필름이라는 보호막을 만들고 그 속에 숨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추에는 그 보호막을 박살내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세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하지만 부추만으로는 부족한데요. 부추와 같이 먹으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우리 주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예전처럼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기 위해서 부추를 꼭 오징어랑 같이 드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사망률 1위를 차지한 중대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으니까요. 두 번째, 당뇨가 걱정이신 분들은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밥에 부추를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흰쌀밥이 당뇨병을 억제하는 영양제로 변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한국을 대표하는 건강식품 된장에는 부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된장에 들어있는 어떠한 성분 때문인지 잠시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추만 잘 챙겨 드시면요, 다른 건 좀 덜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마늘을 대표하는 성분이 알리신이죠. 이거 부추에도 들어있습니다. 당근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네, 맞습니다. 베타카로틴인데요. 이것도 부추에 들어있습니다. 시금치에 풍부한 칼륨 성분이 혈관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요. 부추에도 칼륨이 들어있거든요. 매일 꾸준히 드시면 좋은 종합 건강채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부추가 오징어랑 궁합이 좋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얼떨결에 이미 드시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는 왜 부추전에 오징어를 넣어서 먹을까요? 물론 맛있어서 그렇지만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오징어는 타우린이 가장 풍부한 식품인데요. 타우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그날의 피로는 그날에 풀자는 그 유리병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타우린이 피로 회복에 좋다는 것으로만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요. 진짜 중요한 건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6초마다 한 명씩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3대 사망 원인 중 하나고 단일 질환 사망률 1위에 오른 무서운 질병인데요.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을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부릅니다. 뇌졸중 발병률을 낮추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특히 고혈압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추와 함께 먹는 오징어 속 타우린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일본 효고대 약대 아즈마 교수가 발표한 논문을 통해 밝혀진 바 있는데요. 피가 떡져서 뭉친 혈전은 혈액을 타고 혈관을 돌아다니다가 좁은 혈관을 막아버릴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합니다. 그런데 부추에 들어있는 아데노신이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오징어랑 부추를 같이 드시면 좋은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거기에다 치매 예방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부추랑 오징어를 자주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을 꼽으라면 아마 쌀밥일 겁니다. 하지만 미국의 대통령 직속 영양문제 특별위원회는 인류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음식으로 흰쌀을 언급했는데요. 흰쌀밥의 혈당지수는 69.9로 사실상 고혈당지수 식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잡곡을 넣어 드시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잡곡 대신 부추를 넣고 밥을 지어 보시면 어떨까요? 혈당 상승의 주범으로 지목된 흰쌀밥이 혈당을 안정시켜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주는 건강식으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밥을 짓기 전에 잘게 썬 부추를 넣으시거나 다 된 밥에 부추를 넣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식사를 할 때 탄수화물의 비중이 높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흰쌀밥에 탄수화물 반찬을 먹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밥에 부추를 넣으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기 쉬워집니다. 왜일까요? 혈당을 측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점은 공복 혈당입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은 아침에 혈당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문제가 되기 때문인데요. 혈당 관리를 위해서 설탕이 들어간 단 음식을 끊고 과식을 하지 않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많은 전문가들은 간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간이 가진 별명은 워낙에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겁니다. 침묵의 장기라고 보통 말하죠. 우리 몸에서 가장 어려운 작업인 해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굳은 일을 도맡아서 하다 보니까 신체 장기 중에 가장 많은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데요. 전체의 3분의 1 가까이를 간에서 쓴다고 하죠. 그런데 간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일까지 합니다. 글루코키나제라는 효소를 이용해서 간에서 직접 혈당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그래서 침묵의 장기, 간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 당뇨를 예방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가 간의 기운을 보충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부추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간의 해독작용을 도우며 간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비타민C와 철분, 칼슘처럼 간에 필요한 영양소도 골고루 갖췄다는 점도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부추로 특별히 요리를 할 필요 없이 밥에 넣어서 꾸준히 드시면 좋겠습니다. 간과 혈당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부추랑 정말 잘 어울리는 한국의 전통 건강식품은 된장입니다. 김치하고 쌍벽을 이루는 발효식품이죠. 콜레스테롤부터 염증에 암세포까지 인류 건강의 적이라고 할 만한 대부분의 것들을 억제하거나 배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죠. 나트륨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된장을 너무 많이 먹으면 고혈압을 시작으로 해서 각종 심혈관 질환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만약 부추를 같이 먹으면 나트륨 과잉 섭취 위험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는데요. 부추에 들어있는 칼륨 때문입니다. 칼륨 섭취량을 늘리게 되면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의과대학 연구팀을 통해 밝혀진 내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웬만한 국물 요리에는 부추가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국물 요리는 다양한 재료에 포함된 영양소를 쉽게 먹을 수 있지만 무심코 나트륨 섭취량이 늘어나기 쉬운 단점이 있으니까요. 국이나 찌개를 다 끓이고 나서 불을 끈 다음에 부추를 넣어서 드시는 겁니다. 돼지국밥을 그렇게 먹는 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 오늘은 채소계의 종합 선물 세트 일당백과 같은 건강식품 부추를 그냥 먹지 말아야 하는 이유하고요. 같이 먹으면 정말 좋은 궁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맞이하시는 모든 날들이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